서울 포항을 반나절 생활권으로 연결하는 KTX 동해선이 상업운전을 시작했습니다. 한편 도심에 있는 구 포항역은 일 일 밤 백일 년 만의 역사를 간직한 채 그 기능이 종료됐습니다. 이 일 포항역입니다. 오전 다섯 시 이십 분에 승객 백칠십여 명을 태운 서울행 고속열차가 힘차게 포항역을 출발했습니다. 앞서 다섯 시 십오 분 서울역을 떠난 고속열차가 두 시간 이십오 분 만에 포항역에 도착했습니다. 포항시는 사물놀이 공연을 펼치며 KTX 포항역 첫 손님을 맞이하는 환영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일 호 하차자 대흥중학교 교사 김진경씨에게 기념꽃다발을 건넸습니다. 또 KTX를 이용한 방문객들에게 일일이 환영 인사를 전하기도 합니다. 코레일은 초기 수요를 늘리기 위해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운임을 할인하는 행사도 갖고 있습니다. 지난 일 일 밤 아홉 시 사십 분 구 포항역입니다. 마지막 새마을호 열차가 들어섭니다. 이곳으로 서울 포항 간 새마을호 열차는 이십이 년간의 여정을 마쳤습니다. 또 도심 속 포항역도 KTX 포항역으로 그 업무를 넘기고 백일 년간의 업무를 마무리했습니다. 포항역은 지난 천구백십사 년 간이역으로 출발해 천구백십팔 년 협궤열차가 다니는 보통역으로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에는 월남파병 해병대원들의 파월 군용 열차 기지로 천구백칠십오 년부터는 포항제철소 전용 통근열차를 운행하며 한국 산업의 중심에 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서울을 오가는 새마을호가 개통되면서 전성기를 누리기도 했습니다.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